안녕하세요. 현과이스토리입니다. 재테크 관련하여 여러가지 경험과 지식을 설명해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신축아파트는 철저하게 급지가 존재한다 입니다. 이 말은 즉 어쩔 수 없이 신축아파트의 레벨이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사람의 마음속에는 더 좋은 것을 갖고 싶어하는 욕망이 있습니다. 현재 잠시 내가 능력이 안 되지만 능력이 된다면 저기를 갖고 싶어하는 그 욕망이 있기 때문에 그 욕망의 크기에 따라 급지가 결정이 되는 것입니다. 인구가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는 지방대도시, 도시의 평균 연령이 낮은 지방대도시, 어, 과밀학급 학교가 지속적으로 나오는 지방대도시, 지금 요 세 가지는, 어, 현재는 천안 아산에서 지속적으로 지금 나타나고 있는 현상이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어, 지속적으로 아파트가 지금 필요하고, 어, 그래서 앞으로 장기간 아파트에 대한 투자 매력도가 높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서울 경기도와는 아파트 투자법이 다르고, 즉 똘똘한 한 채가 아닌 다주택으로 자산 증식이 가능합니다. 어, 경기도는 지금 현재 국평 분양가가 십억에 와 있고, 그 다음에 서울은, 어, 십이억까지 지금 와 있는 상태예요. 그렇기 때문에 분양가 자체가 높기 때문에 똘똘한 한 채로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지금 현재 지방 대도시는 지금 국평 삼십사 평 분양가가 대략 한 오억 정도로 와 있기 때문에 현재는 이 다주택으로, 어, 자산 증식이 가능한 상황입니다. 어, 그래서 노력을 해서, 어, 아파트로, 어, 자산 증식을 할 수 있게 노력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예시로는 제가 천안시 서북구 신축 아파트의 가격순위 변화와 국평 삼십사 평 각 급지의 대장 아파트 가격, 그 다음 신불당 아파트 입주 이후의 가격 변화 과정을 가지고 설명을 드려볼까 합니다. 아, 이건 제가 직접 만든 엑셀표고요. 어, 매일매일 현시세 업데이트를 하고 있고, 그 다음 동별로, 어, 매매와 전세의 가격을 업데이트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표를 통해서 해석한 결과를 가지고, 어, 설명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불당하고 신백석이 거의 비슷한 시기에, 어, 입주를 했는데, 지금 이제 신불당이 입주를 할 때 신백석 가격이, 어, 이 등이었습니다. 음, 구불당을 밀어내고 신백석이 이 등이 되었고, 그 다음에 성성지구가 이제 개발을 하면서 지금 신백석을 지금 삼 등으로 밀어내고, 어, 성성동이 가격이 이 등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탕정 삼공구가 개발이 되면서 지금 이제 탕정 삼공구가 이제 이 위에 차지하게 되고, 신백석은 그럼으로써 사 위가 됐죠. 그죠? 어, 그 다음에 성성동은 이제 자동적으로 삼 위가 되는 상황이었고, 신두정지구가 개발이 되면서 이 신주등지구가, 어, 신백석을 밀어내고 가-, 가격으로는 사 등이 되었어요. 그래서 신백석은 이제 오 등이 되었습니다. 어, 그럼 자동으로 탕정 삼공구는 이 등, 그 다음에 성성동은 삼 등이 되었고, 지금 제가 여기서 보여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이 신백석의 가격입니다. 가격.
어, 처음에는 이게 이 위에 해당이 됐는데 천안시 서북구에서 삼 등이 되고 사 등이 되고 이제 오 등이 됐어요. 그럼 맨 처음에 이 신백석이 처음에는 신불당 입주할 때는 어, 지금 이 등이었죠. 그죠? 어, 가격대가. 그러면 이제 천안시 서북구에 사시는 분들이 이 등이라는 가격으로 인식을 했는데, 어, 그 다음에 성성동이 개발되고 탕정 삼공구 개발되고 그 다음에 신두정동이 개발이 되면서, 어, 사람들 마음속에 신백석동이 계속 뒤로 밀리는 상황이 된 거죠. 어, 다른 거, 다른 무엇보다도 가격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가격이 곧, 어, 그 아파트 각각의, 어, 그 급지를, 어, 결정이 지어주는 거기 때문에, 어, 너무 미래에 대한 어떤 생각보다는 현재 눈에 보여지는 가격에 의해서 결정이 된다. 아, 그렇게 생각하시는 게 정확한 판단입니다. 자, 현재 탕정 사공구 개발이 진행 중이죠. 그죠? 어, 그럼 과연 여기가 어디 사이에 들어갈까가 참 궁금합니다. 저도 궁금한데, 자, 일단 먼저, 어, 가격대를 제가 설명을 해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천십사 년도에 신불당이 이제 이천십사, 이천십오 년도에 대략 분양이 됐는데, 어, 이 당시에, 어, 대장 아파트가, 어, 삼억 삼천오백 정도에 분양을 했어요. 그런데 현재는 가격이 뭐 구억 오천 정도에 갔다가 다시 육억 오천이 됐다가 지금 현재 이천이십삼 년도에 대략 한 팔억 오천 정도가 됐어요. 그럼 이 차이가 대략 오억 천오백 정도가 됐죠. 그죠? 이 정도가 됐고, 지금 탕정 삼공구는 지금 이 위에 해당이 되는데, 어, 이천십구 년도에 대략 삼억 오천팔백 정도에 분양을 했고, 여기 지금 이천이십삼 년도에 어, 칠억 오천 정도 지금 현재, 어, 시세가 와 있고, 차이는 삼억 구천이백이 지금 눈에 보이죠. 그죠? 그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성성동이 이천십칠 년도에 대략 분양을 해서, 어, 삼억 삼천삼백 정도, 어, 그 정도 분양가 형성돼 있고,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대략 한 육억 천삼백 정도까지 와 있고, 차이는 이억 팔억, 이억 팔천 정도까지 왔어요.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신두정동은 지금 이천십구 년도에 분양을 해서 대략 분양가가 삼억 팔, 삼억 삼천팔백 정도, 요 정도에 왔고, 어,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대략 한 오억 이천팔백 정도가 지금 와 있는데, 그럼 차이는 대략 한 일억 구천 정도가 이렇게 왔어요. 그 다음에 신백석동은 분양을 이천십오 년도에 해서 분양가는 삼억 천 정도 되고, 그 다음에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대략 한 사억 구천오백 정도까지 왔고, 그 다음에 차이는 일억 팔천오백 정도가 돼요. 자, 이, 지금 이 표를 제가 보여드리는 이유가 있어요. 이유는 뭐냐면 이천십사 년도에서 이천십구 년도까지 대략 한 오 년에서 한 육 년이 흘렀는데, 이 보시면 분양가가, 어, 삼억 천에서 삼억 중반 정도에 형성이 돼 있죠. 그죠? 그런 상황이고, 어, 지금 현재 그 현재가는, 현재가는 신불당, 뭐 신불당, 그 다음 탕정 상봉구, 성성동 이렇게 가격이 지금 계단식으로 형성이 돼 있는데, 어, 지금 현재 오, 육 년 만에 이 분양가가 거의 변화가 없죠. 그죠? 어, 변화가 없는데 순위에 의해서 지금 이 차액이 오억까지 난 게 있고 일억 정도까지 와 있는 게 있어요. 그럼 여기서 뭘 아셔야 되냐면, 어, 아파트를 선택을, 신축 아파트를 선택을 하실 때, 어, 어느 게 급지가 더 그 높은 급지에 차지할 거냐, 어, 그거에 대한 눈을 키워야 되는 겁니다. 어, 그래야지만이 분양가는 거의 비슷한데, 비슷한데 시간이 흐르면서, 어, 지금 가격이 이제 오르는 게 눈에 보이죠. 그죠? 그러면 이 가격이 오르려면, 음, 그 도시의 형성 과정이 어떻게 되는지, 그 다음에 처음에 이 도시가 계획됐을 때 벌써부터, 어, 규모가 지금 아예 그 노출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 그러면 그 매물, 생각을 매몰시키는 게 아니라, 어, 처음부터 그 도시 계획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관심을 가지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탕정 사공구를 가볼게요. 탕정 사공구를. 자, 이제 앞에 옆에 있는 거는 제가 다 설명을 드렸고, 자, 이 탕정 사공구가 현재 분양을, 어, 이천이십삼 년도에 분양을 했는데 분양가가 사억 팔천이에요. 어, 그리고 현재 지금 이천이십육 년도 이월에 지금 입주를 하는데, 어, 지금 제가 예상하기로는 이 탕정 사공구가 탕정 삼공구하고 성성구 사이에 위치될 것 같아요. 지금 현재 제가 한 십 년 정도의 경험을 비춰보면, 어, 이 도시의, 어, 기본적인 베이스를 가지고 계산을 해보면 이 사이에 위치하게 되면 예상 시세가 대략 한, 어, 육억 오천 정도가 예상이 되죠. 그죠? 자, 그러면 차이가 어떻게 되냐? 어, 일억 칠천 정도, 어, 나오게 되죠. 근데 제가 여기서 설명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분양가입니다. 분양가. 자, 이 분양가가 지금 사억 팔천이 나와 있는데, 어, 지금 이제 이 사억 팔천이 딱 선을 그으면 어떻게 되냐면, 현재 이 밑에 있는 삼억 초중반대의 가격은 이제 앞으로는 다 있는 거예요. 이 가격은 없죠. 그죠? 그러면 앞으로는 사억 팔천 이상이겠죠. 계속 분양가가. 그러면 인플레이션의 혜택을 다른 단지는 벌써 보고 있는 겁니다. 어, 그런 상태에서 탕정 사공구가 가격은 육억 오천이 되겠지만 그 이전에, 어, 분양가가 쌌을 때에 비하면 차이가 적은 거죠. 그죠? 어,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공부를 하셔야 되는 거예요. 어, 이런 것들을 공부하셔야 되고, 지금 그 다음에, 어, 또 다른 걸 제가 보여드리면, 어, 현재 탕정 산업단지 개발이 진행 중인데, 그러면 과연 이 탕정 산업단지 주변은 과연 어디에 들어가게 될까? 어, 이것도 제가 설명을 드리면, 어, 현재 지금 여기가 그 뭐지? 어, 이천이십삼 년도에 지금 입주를 한, 어, 지금 삼억 구천팔백에 분양한 호반 서밋이 있어요. 자, 이 호반 서밋이 지금 벌써 이제 오억대에 와 있는데, 입주를 하고 나서 그 이유는 현재는 분양가 자체가 이 사억 팔천대에 와 있기 때문에 그래요. 현재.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푸르지오가 사억 팔천대에 왔고, 그 다음에 포스코 더샵이 지금 대략 한 오억 사천대에 와 있는데, 여기 지금 헷갈릴 수가 있는데, 어, 제가 표시한 거는 총분양가를 표시한 겁니다. 사억 팔천도 그렇고, 요즘 분양가는 왜 총분양가로 이야기하느냐. 자, 분양가에다가 옵션을 더하고 확장비를 더하고 이제 중도금 유이자까지 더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다 보면 가격이 대략 한 오억 사천 정도, 제가 평균을 냈을 때 오억 사천까지 와 있어요. 그죠? 그럼 여기서 제가 또 선을 또 그어 보겠습니다. 자, 선을 그어 보면, 자, 여기서 어떤 게 보이죠? 그죠? 지금 그 전에 삼억 초중반대 분양가가 있고, 그 다음에 사억 팔천의 분양이 왔고, 이제 오억 사천까지 왔어요. 그러면 이 이전의 분양가는 다 잊혀지기 때문에 다른 단지들은 벌써, 어, 지금 옛날에 이 인플레이션 혜택을 다 입은 겁니다. 그렇게 돼서 이 가격이 벌써 다 올라와 있죠. 그죠? 그러면 이 가격에 저항선이 생겨가지고, 어, 내려가기 좀 힘들어요. 이 분양가가 계속 올라가면. 음, 차이는 나긴 나겠지만, 어, 그렇다고 집가격이 그 뭐 안 내려가진 않지만 이 상태에서 많이 내려가기는 어렵다. 왜? 분양가는 항상 올라가는 거고 아파트 시세는 왔다 갔다 하는 건데, 일단은 분양가 자체가 일단 오억이 넘어서 있는 상태면 이 오억이 넘어서 이 금액이, 어, 이 신축 아파트의 저항선이 됩니다. 이런 것들을 느낌상으로 공부를 하셔야 돼요. 자, 그럼 여기서 알아갈 사항이 이제 있습니다. 자, 제일 먼저 알아갈 사항이 시간이에요, 시간. 어, 내가 어느 시점에 투자를 들어가야 할까? 어, 여기는 제가 말씀드린 게 최대한 빨리 진입해야 된다는 걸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분양가가 낮을 때. 분양가가 높을 때 들어가도 어느 시점에서는 이제 그 돈을 이제 그 자산 증식을 할 수가 있지만, 되도록이면 분양가가 낮을 때 최대한 빨리 진입하는 것이 자산 증식의 양을 더 높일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장소인데, 어, 내가 어디를 투자 들어가야 될까? 요거는 최대한 급지가 높을 곳에 진입을 해야 됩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투자 수익이, 투자 수익이 높을 수 있게 하기 때문에 그래요. 아까 제가 앞에, 어, 표에서 제가 보여드렸죠. 그죠? 지금 여기 보시면 현재 이 차이를 보세요. 자, 차이가 지금 이천십사 년도에 지금 분양을 하고 이천이십삼 년도에 분양을 했어요. 그럼 대략 한 십 년의 차이가 나는데, 십 년 차이가 난다고 해서 탕정 사공구가 신불당보다 더 비싸지 않죠. 그죠? 현재 상태가. 아, 그럼 왜 이렇게 했습니까? 그죠? 그 이유는 도시의 규모가 일단 다르기 때문이에요. 어, 규모, 도시의 규모가 다르기 때문에, 어, 어디에 내가 진입을 할 거냐, 어, 그, 그게 아주 중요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제가 마지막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현재 내 생각으로 내 자금 사정으로 갈 수 있는 아파트를 사랑해서는 안 된다. 자, 여기서 어떤 말이 중요하냐면 사랑해서는 안 됩니다. 이 말이 중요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어, 일반적으로 초보자일 때 생각을 하는 게 내 이 자금 사정을 생각을 해요. 어, 그래서 생활비 다 빼고 어, 그냥 현재 있는 상태에서 이 자금을 가지고 계산을 했을 때 어, 신축아파트 하나를 결정하게 되면 다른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어, 그러니까 다른 생각이라는 게 뭐냐? 어, 단점들이죠. 그죠? 어, 그러니까 실제로는 샤프하게 단점들을 다 생각을 해서 정말 정직하게 어, 내가 이 아파트를 왜 선택했는지, 그리고 이 아파트가 나중에 어떤 미래가 있는지, 어, 그거에 대해서 확실한 기준점이 있어야 되는데, 아파트를 사랑하게 되면 그 기준점들이 아무런 생각이 나지 않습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로는 다 투자금을 모을 때까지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어, 투자금을 자, 운용하는 방법을 빨리 계획해서 실천하는 것이 중요하다. 중요합니다. 이게 이 말은 아까처럼 지금 제 자금, 내 자금 사정에 맞추는 게 아니라 어, 그 자금 계획을 짜가지고 연끌을 해서 어, 내가 이렇게 갈 수 있는 아파트를 급지를 높여야 된다는 이야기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음. 자, 그 다음에 행위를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자, 인생은 타임이라고 했습니다. 인플레이션에 편성해야 자산 증식이 가능합니다. 자, 돈이 내가 자는 동안에도 어, 나를 위해 일하게 해야 됩니다. 제가 다 좋아하는 말들을 제가 마지막으로 쓴 건데, 어, 실제로 인생은 타이밍이라고 했기 때문에 어, 행위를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으니까 어떻게든 노력을 해서 어떤 행위를 해가지고 어떤 일이 일어나게 만들어야 됩니다. 어, 그러려면 어, 지식을 쌓고 공부를 해야 됩니다. 어, 인플레이션에 편성을 해야 자산증식이 가능하고 돈이 내가 자는 동안에도 나를 위해 일하게 해야 되는 것이 어, 어, 급여뿐만이 아니라 어, 자산 증식을 일굴 수 있는 길입니다. 자, 저는 이제 이 그 설명을 좀 마쳐볼까 하고요. 어, 지금 저는 현과이스토리였고, 어, 저는 많은 분들이 자산 증식에 도움을 드릴 수 있도록 어, 실천한 내용을 바탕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려고 합니다. 앞으로도 어, 실제 어, 매수 매도 내용 위주로 설명을 하여 숫자만 바꾸면 바로 실천에 사용 가도록 어, 설명할 계획입니다. 자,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을 부탁드리고, 자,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현과이스토리였습니다.